오늘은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입니다. 이 제목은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이십이 절 말씀의 한 부분을 제가 따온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으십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예배 중에 <laughs> 왜 이런 질문 하냐고요? 이유가 있습니다. 좋아하는 연예인 다 있으시죠? 아니, 있으셨죠? 아니, 너무 영적이라서 난 그런 거 모르고 산다 그러신가요? 에이, 거, 에이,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있으시잖아요. 뭐 남모 씨, 뭐 나모 씨도 있고, 아직 기억나시잖아요, 그죠? 또 하나 질문 제가 더 드리겠습니다. 혹시 내가 예전에 젊었을 때 좋아하는 연예인 보기 위해서 그 연예인이 자주 출몰하는 장소에 가서 기다려 보신 적 있으십니까? 또 아, 그런 걸로 또 아멘 하지는 마십시오. 제가 당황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우리에게는 이런 과거는 어두운 과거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흑역사입니다. 흑역사. 검은 과거의 일들, 흑역사. 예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 애쓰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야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말씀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던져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구약시대에 성막 안에 놓이게 될 이 법궤의 양식과 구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법궤를 살펴보면은 법궤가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성, 거룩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법궤가 있어요. 이름이 법궤입니다. 그런데 이 법궤는 나무로 만들어졌지만은 금으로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법궤의 그 상자 안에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십계명 돌판, 그 돌판이 그 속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증거판이라고 부르는데 그 안에 증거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법궤를 증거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법궤 위에, 이 법궤 위에는 덮개가 있었습니다. 뭐 좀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뚜껑이 있었습니다. 뚜껑이 있었는데 이 뚜껑은 순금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흥미로운 사실은 이 법궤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상자는 상자 뚜껑보다는 상자 자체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법궤는 상자보다도 상자 위에 있는 덮개가 더 중요했습니다. 이 상자 위의 덮개를 우리는 속죄소라고 불렀는데 이 덮개는 순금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직접 그것을 보면은 참 흥미롭게 생겼습니다. 그 위에 순금으로 쳐서 만든 두 천사가 있었습니다. 이름이 그룹이란 이름인데 세라빔이라고 하는데 이 두 그룹의 천사가 날개를 펴서 서로 마주하고 있는 형상이 그 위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천사가 마주하고 있을 때에 그 날개가 마주하는 바로 그 장소를 시온좌라고 부릅니다. 그 시온좌라고 부르는데 바로 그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선지자, 선지자, 모세와 같은 선지자나 대제사장을 만나주시고 직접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미팅 장소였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생각만 해도 놀랍지 않습니까? 그 법궤 위에서, 그 속죄소 위에서, 그 위에 시온좌 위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주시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구약시대의 성막과 법궤가 신약시대는 보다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몸이 성전, 성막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영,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이 마치 성막 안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심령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 믿고 거듭난 모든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법궤를 대신하시게 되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특정한 장소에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안에서 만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안에서 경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감화를 우리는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신약시대의 모든 성도들이 받은 가장 큰 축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님과의 더욱 친밀하고 실제적인 교제를 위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영적인 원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 깊은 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당으로 진입하기까지 그 과정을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부에나팍 주니어 하이스쿨에 저 먼데 아무리 찾아도 parking lot이 없어요. 저 먼 곳에 파킹을 했습니다. 걸어옵니다. 떼약볕이 비칩니다. 너무 햇볕이 뜨거워서 손으로 가립니다. 그렇게 빠른 걸음으로 걸어옵니다. 걸어가다 보면은 부에나팍 주니어 하이스쿨의 parking lot과 우리 감사한인교회 parking lot이 마주하는 곳에 문이 있습니다. 막 떠오르시죠? 제가 묘사를 잘하나 봅니다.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 문을 통과합니다. 통과했더니 어떤 잘 아는 집사님을 만났습니다. 인사하고 집사님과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시계를 보니까 이미 예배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재빨리 집사님께 다음을 기약하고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재촉해서 이제 건물로 진입했습니다. 문을, 문을, 문이 열려 있으니까 들어갔습니다. 주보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헌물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배당으로 진입하였습니다. 우리가 생각보다 늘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이지만은 매우 복잡한 과정을 우리가 거쳐서 예배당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 시대에 성막이 있었을 때에 그 성막 뜰을 통하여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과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했습니다. 제사장은 성막뜰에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릴 희생제물을 씻어서 피를 내고 각을 떠서 번제로 올려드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예식을, 의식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매우 엄중한 마음으로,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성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법궤가 있습니다. 더욱 떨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법궤 앞에 있는 시온좌에 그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구약 시대에 하나님에게 임재가 있는 그 법궤로 진입하는 이 과정이 이 신약 시대에는 우리 심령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들어가는 마음의 길이 되었습니다. The way of the heart, 마음의 길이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우리가 차를 파킹하고 걸어 들어와서 이 예배당 안으로 진입하는 것, 그것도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길을 걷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 우리가 지금 마음으로 하나님께 달려가고 있느냐, 그것이 정말 중요한 신앙생활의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여호와의 유월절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찬양 가사가 매우 독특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분위기가 구약시대의 성막으로 들어가는 그 길을 묘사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이 찬양의 가사는 신약시대의 예배자들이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위해서 마음의 길을 걷고 걸어 들어가는 그 과정을 묘사한 것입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세상으로 인해서 산만해졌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 마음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합니다. 내 주를 향한 사랑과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잠시 세상 살면서 놓쳤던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의지, 하나님을 향한 관심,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마음으로 붙잡습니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날 우리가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 과정도 중요하지만은 사실은 그 모든 일련의 예배의 순서 과정이 결국은 우리가 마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그 마음의 예배를 만들어, 만들기 위해서 준비된 그런 순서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육신의 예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길을 걷는 영의 예배를 사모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육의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는 마음의 예배에 성공할 때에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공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순간이 예배의 사건이 되어지고 하나님과 만나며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그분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christian이 있습니다. 너무 바빴습니다. 너무 분주했습니다. 마음 가운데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마음이 너무 삭막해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예전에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섬겼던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결정하기를, 아, 돌아오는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야 되겠다 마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일날 했던 친구와의 약속이 기억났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내가 주일날 바쁜 일이 있어서 만날 수 없을 것 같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세상의 신을 벗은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날 좀 더 일찍, 예배 시간보다 일찍 예배당으로 나왔습니다. 사람이 별로 많지 않은 예배당에 홀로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는데 마음이 냉랭합니다. 여전히 마음이 풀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제가 혼자 너무 바빴습니다. 혼자 힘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마음이 조금 열렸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마음으로 걸어갈 그 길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근데 그때에 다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내 안에 와주세요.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세요.
저에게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이제야 내게 왔구나. 잘 왔다 내 아들아. 잘 왔다 내 딸아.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마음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말씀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영과 더불어 말씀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길을 걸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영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걷는 길을 날마다 훈련하셔서 하나님께 영으로 예배하고 삶 가운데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느끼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성전인, 성막인 우리의 몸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이 거룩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고 성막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성전된 우리의 몸도 마땅히 거룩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몸이 거룩하지 아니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근심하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 하나님 너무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매우 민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거룩하지 않을 때, 우리의 행동이 거룩하지 않을 때, 우리의 입술이 거룩하지 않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근심하시고 자신의 임재를 거두어 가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이 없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성령이 떠나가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의 거룩하지 못한 행실과 입술을 통해서 성령이 근심하시고 너무 거룩하시기에 그런 몸과 함께 있으실 수 없고 없으셔서 움츠러드시고 자신의 능력을 감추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손과 발에서부터 우리의 말, 입술에 이르기까지 거룩한 모습, 구별된 모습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회복이 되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간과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그냥 뱉은 말, 남을 상처 주는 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시기에 그 부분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손과 발은 다른 사람을 의롭게 하고 선한 행실을 하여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렇한 그런 거룩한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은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거룩한 나팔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법궤는 순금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 법궤가 순금으로 만들어져 있었는데 이 법궤의 구조를 볼 때 매우 흥미로운 사실은 법궤 위에 고리 네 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리에 사람이 붙잡을 수 있는, 오늘 말씀에 의하면 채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봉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그 봉이 두 개가 있었는데 그 봉도 원래 나무로 만들어졌지만은 금으로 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징적인 것은 이 봉이 사람이 들고 움직이, 법궤를 움직이기 위해서 있는 봉인데 이것을 사람이 뺐다가 꽂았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봉이 항상 법궤 위에 걸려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이 법궤 위에 있는 이 봉은 사람이 늘 만지기 때문에 거룩하지 못한 사람이 만지고 또 그 봉이 법궤에 걸려졌을 때에 법궤에 있는 거룩성이 자칫 훼손될까 봐 하나님께서 염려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봉은 항상 거룩한, 이 거룩을 상징하는 금으로 둘러싼, 그리고 금으로 만들어진 고리에 항상 걸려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이 법궤의 형상, 봉이 걸려있던 그 형상, 그 형상은 오늘 우리에게 귀한 교훈을 줍니다. 사람의 불경함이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놓치게 하지 말라는 그런 지혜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손과 발, 우리가 행하는 모든 모습들, 우리의 입술 거룩하게 하셔서 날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임재를 드러내시고 우리에게 여전히 감동을 주시고 말씀하시는 그 살아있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또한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행실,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거룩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의 마음은 마치 구약 시대의 성막 안에 있는 성소와도 같습니다. 당시 성막 안에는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는데 지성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법궤가 있었고 그 두 장소는 맞닿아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의 마음은 성소와 같고 성령님을 모시는 우리의 영은 지성소와 같아서 그것은 맞닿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어지럽혀져 있고 부정적인 감정으로 사로잡혀 있고 우리의 마음이 죄악된 마음이 있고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헤매게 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드렸던 수많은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악된 생각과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쉽게 거룩함을 잃어버릴 우리의 마음을 언제나 감찰해야 합니다. 살펴보아야 합니다. 거룩하지 못한 모습이 있다면 거룩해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어떻게 거룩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성도 여러분, 법궤의 구조를 보면은 법궤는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사람과 하나님이 교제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법궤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증거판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법궤에는 세 가지 성물이 있었습니다. 만나가 있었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었고 모세의 증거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법궤를 만들 때에는 다른 두 가지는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증거판만 있었습니다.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만난 곳에 그 밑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실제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믿는 자의 마음을 거룩하게 한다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믿는 자의 마음과 생각이 거룩해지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회개와 동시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자의 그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져야 합니다. 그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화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하나님께 거룩하려면 선하고 의롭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나의 개인적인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화 될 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거룩해지고 성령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마음과 생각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는 신약시대의 성도들이 이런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이라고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영으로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마음의 길을 깊이 걸어서 우리 심령 깊이 안에 계시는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오늘날 신약시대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진리로 하는 예배는 진리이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서 우리의 심령이 깨끗해지고 그 상태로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그 예배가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드리는 이 공적 예배 가운데 찬양의 요소가 있고 기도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의 요소가 더 비중이 큽니다. 그렇죠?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되고 깨트려지지 아니하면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순간이 너무나 귀한 순간입니다. 마음으로 깊이 하나님께 다가가는 순간입니다. 성도 여러분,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은 진실로 하나님을 마음으로 만나는 순간을 묘사한 말씀이고, 오늘날 이 시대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을 묘사한 것입니다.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린 순간을 묘사한 말씀입니다. 오늘 만약에 우리들 가운데 아직 마음의 길을 걸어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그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 나지막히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마음의 길을 걸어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삶의 주인과 왕이 되어 주십시오. 저의 심령으로 만져주십시오 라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만나 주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 마음이 오랫동안 삭막해졌고 은혜를 회복하지 못했던 것, 그저 육의 예배를 드렸던 나의 모습 있었다면 오늘 하나님, 저는 영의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지성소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내 심령에 있는 그 시온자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오늘 만나고 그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실 때 오늘 이 예배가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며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음성을 듣고 돌아가는 그런 복된 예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